자, 다시 녹화해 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백룡덱은 어, 그 뭡니까, 함정도 함정이지만 일단은 음, 서록이나 뭐 요런 거 제외시켜 버리면은 카오스 맥스가 힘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백룡덱은 제가 뭐 오? 오나 사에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고 잭덱의 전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백룡은 리플레이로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냥 히어로가 박살이 납니다. 자, 어, 레전드 오네. 페가수스. 이 친구 삼 연승 중이네요. 삼 연승 무너뜨려 버려야 되나?
제 힘을
아, 그래, 네 힘.
이 제가 듀얼.
와우, 패가 참 아름답네.
가차 시간.
<laughs> 이 패가 참 아름답죠?
내 차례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엎어놓지.
진짜 아름답네.
카드를 엎어놓지. 차례를 마치지.
정말 아름답죠?
자, 공격해라.
갑니다. 제 차례입니다.
음, 이걸 버틸 수만 있을려나?
드로우
<laughs> 이야, 패 한번. <clears throat>
갑니다.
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음, 어차피 지금 처음에는 직공 못합니다. 예, 툰월드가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현재는 네, 공격 못해요. 툰몬스터는 어, 첫 턴에는 공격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이제 다음 턴에 뭐 악마족이 잡혀야 되는데 그 악마족이 안 잡혔다?
자,
그러면 제가 집니다. 자, 이 친구, 아, 툰월드.
저의 세계 당신을 초대합니다.
툰월드가
몬스터 효과 발동!
발동이 되면 툰 드래곤, 음, 붉은 눈의 응용이죠. 시간 좀 볼게요. 아, 일 분.
툰 블랙
자, 이러면 툰 블랙 매지션 걸은 두 번 공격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몬스터 효과 발동!
근데 얘도 일반 소환하면은 공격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제 몬스터를 보여드리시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이 카드의 공격력, 이 카드 공격력 서로 블랙 매지션에 이 카드는 어?
배틀!
배틀이 된다고?
툰 블랙 매지션 걸로 공격!
배틀이 된다고?
블랙 버니!
아, 두 번 공격하나? 두 번 공격하지 않죠? 일단은 안 아프게 막기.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를 열.
안 아프게 막기. 천이백.
속공, 응? 겨우 이 정도냐?
또 공격하나?
제 차례는
오, 다행이다.
자, 내 차례다.
잡혀라. 에이씨, 이러면 어떻게 된다? 졌다. 왜냐면 공격 공격하면은 제가 집니다. 저 친구 듀얼킹. 어, 재수없지만 달게 생겼네. <laughs> 네, 그래요. 패가 이렇게 말린답니다. 자, 삼 연승까지만 해볼게요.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아이고, 문나이트네. 어. 근데 문나이트 척하는 다른 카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난 세상.
오, 이번엔 괜찮네요.
나의 턴!
싱크론 레조네이터가 잡혔기 때문에. 그리고 죽자소도 있고 사이크론 있고 레, 스카레드 레인도 있고 괜찮네요. 음. 자, 친구야, 너야.
몬스터를 덮어둔다.
빠바바바바. 어, 패 말렸어?
난 이걸로 turn end다.
응? 패가 말렸어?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자, 내 차례다.
그래, 알았어. 덤빌게, 친구야.
드로우.
너 바로 킬각 나왔는데? 어떻게 나오냐고? 내가 보여줄게.
힘으로
자, 너를 보내고 크림즌 너 가고, 그 다음에 레드 스프린터 가지고 오고. 자, 전개 이어간다, 친구야.
와라. 레드 스프린터, 레드 스프린터의 효과 발동.
봐봐. 효과 활동.
내 패와 묘 덤벼라.
너는 킬각이 안 나올 거라 생각하지만 이미 킬각이 나왔어, 친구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러 나와라.
자, 일 승 줘서 고마워.
레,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자, 어떻게 나올까?
응. 몬, 몬스터 효과 발동.
자, 효과로 너, 너, 너와 너를 하고, 자, 이천백 회복.
슈너 몬스터, 슈너 몬스터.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자, 이러면 이 친구는 뭘 생각하느냐, 공격 공격밖에 생각을 안 한단 말이죠.
절대 강자의 포효가
그러면 이제 킬각이 안 나오니까.
사나운
하지만 제 패에 뭐가 있을까요? 네, 풍래왕 있죠? 한 번 더 전개 가요.
와라. 백래왕 와일드 와인.
음, 자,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다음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 나와라.
여기서 효과로
레드 라이징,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레드 스프린터 소환.
슈너 몬스터, 레드 레조네이터.
어차피 회복했기 때문에 안됩니다. 다크엔드 소환,
덤벼라.
이렇게 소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그리고 너를 뒤집고 너를 뒤집고, 여기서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효과로 너 컷. 그리고 여기서 공격.
배틀이다.
어?
받아라.
왜 안돼? 어, 그치.
다이렉트 공격.
뭐라고?
자신의 위기를 연출하고 깔끔하게 반격을 함으로.
관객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안겨주는 이것이 킹의 듀얼이다.
카타르시스를 안겨준 것, 이것이 킹의 듀얼이다.
이것이야말로 압도적인 절대강자의 굉음이다.
카타르시스. 어. 카타르시스를 안겨주는 것.
레드데몬
음, 바로 킬각 나왔지 친구야. 음, 까불면 이렇게 돼. 자, 일 연승 했습니다. 자, 일 연승. 아따, 연승 겁나 해야 되네. 어, 이드바가 강등이 됐었거든요. 걔가 일인가 이까지 강등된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삼까지 올렸대. 예, 카이바님도 사로 강등이 됐다가 다시 오로 올렸고, 저도 사까지 올라갔었는데 억가당해서 쭉 내려왔다는. 음, 성공 좋습니다. 잭덱은 성공을 잡아야 되거든요.
간다!
후공 잡으면은 그 튜닝검이나 성배 이런 거 떠야 돼요.
힘을 보여주지. 네가 구사할 수 있는 듀얼!
음, 성배나 어, 뜨라고 하니까 정말 떠버렸네.
자, 내 차례다. 똑똑히
자, 이러면 어떻게 하냐, 한번 달려볼까요? 이 두 장을 믿고 한번 달려봐. 에, 좀 무리한 도박수긴 한데, 에,
와라. 레드 스프린터! 레드 스프린터의 효과 발동.
지금 저 친구는 카오스 솔저 덱이죠.
내 패와 묘지에서 레벨 쓰리 이하의 흠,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한번 성배와 레인이 잡혔기 때문에 달려봅니다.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 나와라.
자, 어차피 다음 턴에 링크였나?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어, 그거 나오고 장착해서 제 거 파괴할 게 뻔하기 때문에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럴 바에 달려봅니다. 자,
튜너 몬스터, 튜너 몬스터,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좀 욕심이긴 하지만 달려볼게요. 저는 저 두 카드를 믿고 달리는 겁니다. 자, 보통 가운데 거를 많이 파괴하죠? 레인을 어, 오른쪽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강자의 포효가 지금 사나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너와 너와 너를 더블 튜닝.
타오른다.
자, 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불타오른다.
나와라.
여기서 하고, 그럼 저 친구는 미쳤나 그러겠죠? 자, 이 친구 지금 패트력 걸리는 거 보면은 벨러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혹시 모르니 싱크론 해줍니다.
튜너 몬스터 싱크론 레조네이 카드를 덮어두겠다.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고요.
카드를 덮어두겠다.
뒤집어 주고 차례 맞춰요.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자, 뚫어봐.
내가 할 차례야.
사크리나 이런 거 있으면은 에헤이 참, 저 친구가 전개 시작할 때 세 장이 다 모였을 때 제외시키면 좋아하겠죠? 지금 몇 시이지? 아, 칠 분이네.
카드를 뽑겠어.
그래, 카드를 뽑던지 말던지.
자, 사기치기 시작하겠죠? 제외, 제외, 제외. 카오스 솔저 개벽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돌아와서 의식 몬스터인 카오스 솔저나 아니면 초전사 카오스 솔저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또 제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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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오스 솔저 아니면 검투수가 나오겠죠? 그때 발동시키면 아주 좋아하겠죠? 어. 자, 일단 엑시즈 올라가야지. 아니, <laughs> 엑시즈가 아니라 링크 올라가야지, 친구야. 친구야, 빨리 하렴. 빨리 하렴, 친구야. 도발 한번 해줄까?
킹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이다.
킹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법이지. 와, 공격력 오천오백 실합니까? 거의 뭐 다크가이아 뺨치는데? <laughs> 이, 그 스칼레드 노바가 튜너 몬스터 있죠. 튜너 몬스터가 묘지에 있는 수만큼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오백이었나? 아, 오백 포인트 맞네요. 그러면 제 묘지에 지금, 음, 한 장, 두 장, 천, 천오백, 이천 맞네요.
좋아!
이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요렇게, 어, 해. 몬스터 효과 발동 외치고, 자, 외쳤지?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성배로 막아버리고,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자, 성배로 막아버려.
속공 마법 발동!
지지지지지. 너 효과 발동 못해 이제, 그치? <laughs>
자,
자, 게임을 시작하자. 그래. 아, 카오스 솔저. 응. 자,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고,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두고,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두고,
배틀!
배틀. 아, 싱크론. 싱크론 공격한다고? 에? 안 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이러면 저 패 세트되어 있는 게 지금 뭔지 모른단 말이죠?
드로우!
음, 일단 믿고 해봐.
엎어둔 카드를 열지. 함정 발동!
자, 달에서 있습니까? 없어? 없으면 내가 이겼지.
배틀이다!
내가 이겼지.
킹 앞에 무릎 꿇어라!
아,
지금이야! 레드 노바 드래곤의 공격!
응, 안 통해.
카드 오픈! 버닝 함정 발동!
응, 안 통해. 자, 무리한 도, 뭐냐, 도박수지만 이겼다. 응, 레인으로 있어서 안 통해. 자, 아이고, 십 분이네. 음, 빨리 끝내겠습니다. 자, 약속대로 삼 연승입니다. 어, 번개가 이제 치겠죠? 삼 연승 다음부터는. 자, 다음 상대 이시즈? 이시즈면은 뮤직이는 아닐 거고 키스킬이겠죠? 아마도 키스킬 아니면은 오르페골인데 둘 중에 하나겠죠?
듀얼!
아, 지금의 패가 멜랑꼴랑합니다. 음, 그래도 그나마 풍래왕에 잡혔기 때문에 음, 나쁘지는 않지만 어, 어, 잘하면 이길 것 같기도 해요. 튜닝검이 있기 때문에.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에? 마기토스? 카오스 솔저인가? 이시즈가 카오스 솔저를 쓴다고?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음... 마기토스 덱인가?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모르겠다. 자세히 봐야 되는, 되겠는데? 음... 음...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음? 마계극단 덱이야?
마법 카드를 발동... 으아!
아, 마계극단 덱이었어? 아. 아니, 그러니까 마계극단이랑 마기토스랑 섞은 거네요. 음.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아, 저 할아버지 정말 싫어. <laughs> 내 거랑 컨트롤을 바꿔버리는 그 할아버지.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펜듈럼 소환 한 장, 두 장이 나오면 아, 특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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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수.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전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면 엑시즈 하겠죠?
자, 감.
아이, 병인묘로
제 차례가 끝났어요.
자, 내 차례다.
막아버렸네? 이러면 전개를 못하는데?
타오른
이러면 제가 전개를 못하거든요? 네. 지금 제가 전개를 못해요. 올라가봤자 레, 레드?
와라. 레드 스프린터! 레드 스프린터의 효과 발동.
어, 레드밖에 소환이 안 돼요.
내 패와 묘지에서 레벨 삼 이하의 튜너 몬스터 레드 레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발동.
그죠? 안 되죠? 어. 그럼 당연히 효과로 너를 회복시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풍래왕이 올라가도 어, 마찬가지로 레드 라이징 밖에 못 간다. 어. 자, 레드 라이징 올라가지고
붉은 영이여, 연마를 불러 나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엎어주고 너를 공격하고 팔백 데미지 주고요.
배틀이다. 레드 라이징 드래곤으로 공격! 차례를 마치지.
차례 마칩니다.
자, 공격해라.
제 차례예요.
<clears throat>
드로우하겠어요.
자, 이러면 할아버지로 인해서 제 거를 뺏어 가겠죠?
제 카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음, 특수 소환한다고? 릴리스하고 어, 펜덤 소환하고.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이러면은 어, 성창으로 막아.
어리석은 녀석.
성창 통하려나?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성창이 과연 통하려나? 어, 통하네요. 네, 통하네.
자, 그러면 이제 제 라이징이 파괴가 되겠죠? 어, 일단 사 엑시즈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파괴시킬 것 같단 말인데, 음, 뭔지 모르겠어요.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 으아!
자, 아, 한 장 들어. 아, 빅스타를 가져가네. 어, 빨리 끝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배틀 갑니다.
아, 파괴시켜주네요.
몬스터로 공격. 자, 직접 자,
당돌한 짓. 겨우 이 정도.
백 점으로 공격.
몬스터로 직접 차례를
흠, 더 이상 손쓸
자,
넘기겠어요.
방법이 없을걸.
손쓸 방법이 없을걸?
드로우!
벨러. 어, 전개 되려나?
와라! 레드 스프린터! 레드 스프린터의 효과 발동!
음, 전개되네요.
즉.
이
음, 이겼네. <laughs> 삼 연승 감사. 자, 삼 연승 감사 감사 친구야. 어, 자, 약속대로 삼 연승 했습니다. 자, 마음에 든 리플레이가 아이고 몇 개지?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어, 이거를 마저 하고 저는 어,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녹방이죠. 네, 녹화를 마치는 걸로 할게요. 자, 카이바입니다. 자, 강등전이었는데 이거 아까 했었던 건데요.
이게
이 블랙메이션 덱이었거든요.
듀얼!
자, 침묵의 죽은 자 나왔습니다.
간다! 카드를 덮어두고 가라!
저번에 한번은 파문 넣었을 때요, 이거는. 자, 하고 하고
내가 발동시킬 카드는 바로 죽은 자의 소생이다!
한 다음 리버브 푸르는 소환 효과로 융합 가져가고요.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백룡을 소환해주고, 자, 자동적으로 디바이즈를 가지고 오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는 마친다!
됐습니다.
자, 이 녀석 차례다. 카드를 뽑겠어.
빠밤 빠바밤.
이게 내 비...
하지만 저쪽은 블랙 매지션, 매지션즈 매직.
간다!
자, 흑마술의 비
수중의 패서 속공 지금이다!
융합해서 블랙 매지션즈가 나오고
몬스터를 융합 소환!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몬스터 효과 발동!
가디언의 힘으로 해서 장착했습니다.
카드를 배틀! 장착 마법 발동!
자, 장착 마법으로 해서 제건 파괴가 되지만 디바이즈가 나오죠.
하지만 이 아이
천이백의 데미지를 주고 삼천을 줍니다.
이 아이즈 유지 내 차례다. 드로우!
그리고 저는 어떻게 하느냐.
에이에스 지속 마법 발동!
자, 베어준 어둠 효과 저 친구 한 장 드로우 세트하고요.
몬스터 효 카드를 엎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효과로 상승.
그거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하지만 대치의 숙명으로 막아버리고,
함정 발동! 해치 지속 마법 발동!
하지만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해봤자 공격력이 몇이냐, 칠천오백으로 그냥 공격해주면 좋아하겠죠?
속공 마법 발동!
베어준 어둠 사기더라. 오, <laughs> 좋아 좋아. 자, 이건 지우겠습니다. 아, 그리고 세 개. <clears throat> 음, 마리크인데요. 이게 키스킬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음,
인정.
자, 이러면은
차례다. 차례를 마친.
패 괜찮아요.
이 녀석 차례다.
자, 나와라. 아, 키스킬 맞네요.
바보 녀석.
하지만 이럴 때 달에서로 막아주면 되죠.
리버스 카드. 속공 마법 발동.
링크 못하게. 자, 저 친구 전개하고 싶어도 못하죠 이제. 어, 하나 막아놨기 때문에. 아이고, 이러면 전개되네. 그냥 뭐 전개해봤자 괜찮아요. 자, 링크에서 리일라 나오고 리일라의 효과로 인해서 소환 키스킬의 효과로 드로우 드로우. 자, 삼 세트하고 다시 한번 링크 키스킬 다시 띄우고 공격하고 싶어도 못하고.
네. 드로우. 인정사.
자, 여기서 버리고 버리고 백룡을 가지고 오고요.
내가 발동시킬 카드는 바로 죽은 자의 소생이다.
여기서 죽은 자의 소생.
연계의 힘을 부숴버리고.
하지만 키스킬을 소환.
자,
자, 여기서 여기서 효과 무효.
이 순간 이 녀석의 몬스터 효과를 이 순간 솔리드 드래곤을 덱으로 되돌리고 새로운 푸른 눈을 불러낸다.
하지만 효과를 외치죠. 두 번째 효과로 인해서 자, 푸른 눈. 하지만 파괴가 되죠.
그곳이
그래도 효과는 남아 있습니다. 어. 자, 일부러 파괴시키는 거예요.
몬스터로 몬스터 효과.
자, 일부러 파괴를 시켜서 리버브 푸른 눈을 다시 소환.
차례를 마친
자, 발동하고 싶어도 못하죠. 음, <laughs> 이거예요. 일부러 그 백석을 파괴시키는 겁니다. 어. 공격력 제일 낮은 걸로 어, 파괴를 시키고 어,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이건 유벨이에요. 유벨 그냥 박살나는 장면 봐드릴게요. 아니 아니 봐드릴게요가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유벨이 산산조각 나는 장면.
네가 그렇
아, 그래, 니가 자, 뭐 어쩌라고.
진짜 듀 듀얼.
아, 진짜 듀얼 하고 있잖아.
자,
어쩌라고. 아, 그래 가. 어, 니 모습 여기 있잖아. 니가 니잖아.
진정한
아, 그래. 진정한 니 모습이 니 모습이야.
유배.
아, 그래.
내 마음
어, 니 마음을 보든지 말든 상관없고.
유배.
아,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아.
내 마음
아, 니 마음 그만 볼래. 아, 초용아.
가가가.
네.
그래, 카카카. 삼 세트.
인정사.
자, 버리고 버리고 해서 죽은 자의 소생으로 솔리드 드래곤 소환.
내가 발동시킬 카드는 바로 죽은 자. 이 순간 이 녀석의 몬스터 효과를
효과로 무효.
갚아주겠어.
워닝 포인트.
이 순간 솔리드 드래곤을 덱으로 되돌리고 그곳이 끝.
하지만 두 번째 효과로 덱으로 되돌리고 푸른 눈의 백룡 소환. 그 다음에 죽은 자의 소생으로 자각의 선율로 카오스맥스 보여주고 아백룡을 소환.
마법 카드 발동! 드래곤 자각의 선율! 드래곤의
실망.
하지만 파괴당하고 그래도 백룡을 또 소환.
그곳이 몬스터 효과.
공격력 up 사천으로 그냥 공격해주면 유벨 박살.
키퍼는 생쥐처럼 도망다닐 수 없을걸.
솔리드 드래곤 전개도 좋다고.
솔리드 드래곤만 있으면은 유벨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성배도 그렇고. <clears throat> 벨러는 애매하고 이 두 가지. 이거는 미러전이었어요. 예. 미러전이었는데 음,
봐라. 간대.
참 그렇더라고.
듀얼.
자, 이 패가 참 멜랑꼴랑하죠. <laughs>
각오하시지. 차례를 마치겠어.
자, 그래도 패가 좋아요. 일부러 아백룡 버렸습니다.
드래곤의
자, 백룡 소환하려고.
어설프군.
하지만 가져가죠. 그 백룡이 하지만 나오죠.
나타나라. 내가 발동시킬 카드는 바로 혼자의 소생이다.
효과로 죽은 자의 소생, 디보브 푸르는을 하지만 디드크로우 맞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자, 그래도 공격해줘요.
해치워라. 푸른 눈의 백룡이 꿰뚫고 나와라.
자, 백색의 효과로 영룡이 나와주고요.
하얀 영룡의 효과 발동.
효과할 때 제 건 제외가 되죠.
차례를 마친다.
자, 저 친구 좋다고 이제 달립니다.
마법 발동.
죽자소로 당연히 디보브 푸른눈을 가지고 갈 거고, 효과로 카오스 폼을 가져갑니다.
죽은 자의 소생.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다시 한번 효과로 백룡을 가져가고,
하얀 영룡의 효.
영룡의 효과로 어, 자존심 해서 쌍풍연룡 파괴 이천오백 데미지 맞습니다.
나의 받아라. 몬스터 효과 발동.
당연히 저 친구 카오스 맥스를 가지고 가고요.
좋아, 내 차례는 끝이야.
자, 저는 베어진 어둠이 나왔네요.
에스 나타나라.
자, 공격 표시, 그리고 효과로 한 장 드로우, 그 다음에 공격 삼천이죠.
지속마법 발동. 배틀. 이나스.
자,
제에스 마친다. 의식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자, 이 친구 카오스 맥스를 소환하지만 절망으로 빠뜨립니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어딜 리버스입니다. 순간 지속마법을
자, 하지만 베어진 어둠의 효과로 삼천 올리고 육천으로 공격. 자, 천하의 카오스 맥스도 어, 절이 되면 힘을 못 쓴답니다. 네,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짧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어, 잭덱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어, 한데요. 뭐 잭덱은 제가 그래도 많이 보여드렸죠. 어, 이제 덱을 좀 바꿀까 생각 중인데, 어, 다음 강의 때는, 음, 제알로 가서 기믹 퍼핏, 아, 갤럭시 덱 한번 보여드릴까? 이게 이제 갤럭시 덱이거든요. 갤럭시 덱 마저 보여드리고 저는 녹화를 중단, 아, 중단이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의 희생양 너. 아이고, 너 나와. 자, 갤럭시 덱 너프 됐죠? 아, 포톤 로드 살려내라고 빨리. 자, 후공이네요. 지금의 갤럭시는 후공치김이거든요.
보고 싶 듀얼.
자, 이러면 패는 좋습니다.
듀얼! 내 턴이야!
자, 제 덱은 요리 쓰고 있어요.
등장하라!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안 봐도 아시죠? 똑같아요. 네.
나의 드로우!
드로우. 자, Expedition 나왔습니다. 가, 그러면 여기서 써주고요.
참여할
참여 준비. 이거와 그리고 여기서 뭐 아무거나 버려도 상관없어요. 어. 자, 요거 위저드 버려주고 그 다음에 추가되고 네오 갤럭시 한 번 더 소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추가시켜요 이거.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자, 마법 카드를 발동해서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소환,
등장하라 갤
그리고 효과,
마법카드 발동! 갤럭시 익스페디션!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소환.
덱에서 레벨 등장하라.
자, 그리고 이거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이제. <laughs> 자, 그리고 구축 포톤 로드 소환. <laughs>
어둠 속에 빛나는 은하여, 복수의 귀신의 강림하라.
복수의 귀신이 깃들어. 자, 여기서 요리해주고, 아이고 죄송해요.
은하의 빛이 이끄는 곳에 새로운 세계가 여... 등장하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파괴.
돌아머 포톤 드래곤은 보물의 유닛을 한 개 사용하는 것으로 카드 한 장을 삭제.
그 다음에 공격해주면 됩니다.
배틀! 이걸로 끝이다.
끝.
갤럭시 아이즈 돌아머 포톤 드래곤.
자, 요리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갤럭시 너프된 건데 어쨌든 뭐 이렇게 다 끝이 납니다, 녹화는. 자, 그러면 카이바로 다시 돌아가고 어, 저는 이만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 때 또 봬요. 그럼 안녕, 고생했어요.